아, 캐나다 이민 준비하신다고요? 그러면 제대로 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떻습니까? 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의 현지 로컬 이민 법무사 알렉스 킴입니다. 이런 분들이라면 제가 감히 추천드립니다. 하나, 한국에서 캐나다 이민을 준비하고 있지만 조금은 답답한 마음이 있다. 둘, 여러 군데서 상담을 받아봤지만 약간씩 말이 달라서 조금은 불안하다. 셋, 상담도 받아봤고 플래닝도 다 해봤지만 모두 다 된다고만 하는데 약간 의심스러운 면이 있다. 넷, 이미 플랜을 시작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미 내가 다 세워놨다고 하더라도 현지 전문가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다. 아니면 캐나다 이민에 대한 준비를 이제 막 시작했는데 세미나 같은 전반적인 설명보다는 나에게 딱 맞는 그런 플래닝이 나는 받고 싶다. 그렇다면 오시기 바랍니다. 알렉스 킴이 시월 이십육일 그리고 이십칠일 양일간 서울 강남에서 여러분들을 직접 플래닝해 드립니다. 이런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도움이 됩니다. 석사 학력과 높은 영어 점수로 한국에서 바로 신청할 수 있는 전문 인력 이민이 궁금하다. 또는 모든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취업을 바탕으로 한 엘엠아이에이 취업 이민이 궁금하다. 아니면 학교 입학을 토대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는 유학 후 이민이 궁금하다. 또는 요즘 정말 핫한 외곽 지역 취업을 전제로 한 알엔아이피 또는 에이아이피피가 정말 실행 가능성이 있는지 나는 의견을 한번 들어보고 싶다. 아니면 출국 직전에 워킹 홀리데이를 가진 친구들이 앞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서 어떤 취업을 해서 이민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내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 나는 그런 걸 미리 세워보고 싶다. 아니면 마지막으로 내가 이미 한국에서 하고 있는 사업을 통해서 캐나다의 워킹 비자와 이민까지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 궁금한 비즈니스맨, 캐나다 이민을 준비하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캐나다 현지 로컬 전문가에게 직접 의견을 들어보고 플래닝을 받을 수 있는 시간, 지금 당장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방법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상담 신청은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울에서 뵙겠습니다.